Hi hi. 일단은 세렌 영상부터 찍으러 가볼까? 2억 정도, 2억 5천만이면 하드 세렌 가능한가? 일단 해보자. 들어갈게요.
후닝.
시작에 앞서 영상의 이해를 돕기 위한 기본 패턴 속성 강의. 세렌도 윌과 칼로스 그리고 카린과 마찬가지로 게이지 보스이며 모든 게이지 보스가 그러하듯 세렌의 게이지 역시 플레이어를 악랄하게 괴롭힌다. 이 게이지는 세렌과 맵 패턴에 피격당할 때마다 조금씩 차오르며 게이지가 모두 차오르게 된다면 그대로 역 bind, 플레이어는 5초간 행동 불가 및 회복 봉인 상태가 된다. bind는 dispel과 의지 그리고 상태 이상 내성이 먹히지 않아서 직업불문 꼼짝없이 5초를 깡으로 버텨야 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건 다른 패턴과 겹치지 않게 기도하는 것뿐. 데카 차감의 열의 아홉은 이 bind 때문인 만큼 최대한 피격당하지 않으며 게이지가 차오르는 것을 늦추는 것이 핵심 포인트다. 때문에 세렌의 패턴을 숙지하고 있어야 게이지 관리가 편해서 패턴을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먼저 세렌의 본체 패턴으로 첫 번째는 검기라고 부르는 패턴이며 세렌이 전사 직업군의 공용 스킬인 오라 웨폰처럼 전방을 향해 커다란 검기를 날린다. 이 검기는 중간에 사라지지 않고 맵 끝까지 느릿느릿 날아가며 피격 시 게이지 상승은 물론 스턴까지 동반하기 때문에 다른 패턴과 겹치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어서 검기가 완전히 지나갈 때까지 엎드려 있거나 더블 점프나 윗점으로 검기를 빠르게 넘어가 주어야 한다. 두 번째 패턴은 찌르기. 네이밍한 것처럼 단순한 찌르기이며 채비댐도 15%로 그닥 위험한 패턴은 아니지만 게이지 상승을 동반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맞지 않도록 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엎드려서 피할 수 있다. 다음으로 돌진 패턴. 세렌이 플레이어 방향으로 힘차게 돌진하며 피격 시 게이지 상승은 물론 슈퍼 넉백을 동반해서 캐릭터가 제법 멀리 밀려나고 밀려나는 동안은 경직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역시 다른 패턴과 겹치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으므로 시전 모션을 보고 빠르게 일직선상에서 벗어나거나 엎드려서 회피해주면 된다. 즉 세렌의 세 가지 패턴은 모두 엎드려서 피할 수 있는 셈이다. 다음은 세렌의 마지막 본체 패턴인 팔각 레이저. 세렌이 본인을 중심으로 하여 8방향으로 레이저를 쏘는데 이 패턴은 채비댐이 50%로 엄청나게 아픈 대신 게이지 상승은 동반하지 않는다. 8방향으로 레이저를 쏘는 만큼 피할 수 있는 공간이 많지가 않은데 비교적 레이저가 많이 벌어진 뒤쪽으로 피하는 것이 베스트이지만 만약 뒤로 빠질 상황이 되지 않는다면 캐릭터의 hitbox는 몸체가 아닌 머리이기 때문에 몸체는 신경 쓰지 말고 머리만 빈틈에 잘 우겨넣어서 피해보도록 하자. 세렌의 본체 패턴은 이 단 4가지뿐. 다음으로 맵 패턴을 보자. 맵 패턴은 총 2가지로 첫 번째는 장판 패턴. 바닥에서 빛의 기둥이 빠른 속도로 솟아오르는데 채비댐이 무려 40%임에도 불구하고 게이지 상승까지 동반하고 있으며 예고 이펙트가 매우 짧아서 항상 바닥을 예의주시하며 발빠르게 대처할 수 있게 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운석 패턴. 하늘에서 운석이 쉴 새 없이 떨어지는데 이에 피격당해도 게이지는 상승하지 않고 채비댐도 15%로 매우 낮아서 크게 위협적이지 않은 패턴이다. 기본적인 패턴 설명은 여기까지. 이제 나로후닝 선생님의 실전 꿀팁을 배우러 가보자.
나로는 검은 화면 때 점프를 미리 눌러준다. 그래서 세렌한테 바로 쇼다. 그리고 화면 캡처 모드 이거 키면 바닥이 잘 보이거든. 공중에서 날아가다가 이렇게 봤지? 장판이 딱 나오잖아. 블링크로 멈춰주세요. 이렇게 날아가다가 위에서 이게 캡처 모드를 안 키잖아? 그러면 바닥이 잘 안 보여, 밑에가.
캡틴 오리진 개멋있죠. 블링크로 멈췄다가 넘어가기. 아래 블링크가 그 장판이 보였으니까. 아, 그리고 피하는 방법 하나 더 보여줄게. 여기서 엎드려 있어. 내가 엎드려 있는데 내 밑에 장판이 나와. 블링크 써. 이런 도박이라도 할 수 있다. 다른 데로 가지니까. 엎드려 있다가 블링크. 여기 엎드려. 블링크. 뿅. 그리고 이거 검기 날릴 때 하나 신경 써야 되는 거 있는데 봐봐요. 보여줄라. 이렇게 딱 뒤에 있으면 맞아요. 이거 보여줄라 했어. 이게 앞으로 날리는데 여기 날개 뒤 여기 있지. 여기도 피격 판정이라 조심해야 돼요. 검기 날릴 때 이제 뒤에서 딜할 거 아니야. 뒤에서 딜하다가 잠깐 엎드려 줘야 돼요. 검기 날릴 때만. 봐봐, 이렇게 붙어있으면 검기 원래 절대 안 날리거든? 봐봐. 이렇게 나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가 한 번에 떠도 대시로 피할 수 있어요. 방금 봤죠? 세렌은 검기 날릴 때 사람들이 아무 데서나 엎드리잖아. 아무 데서나 엎드리면 안 돼. 어떻게 어디서 엎드려야 되냐. 그러니까 장판이 어떤 식으로 터지냐면 한 장소당 그러니까 두 발이 장전이 되어 있어요. 얘가 장판이 펑펑 하고 두 발이 나오잖아? 그러면 얘가 쿨 타임이 생겨. 여긴 안 나와. 같은 곳에 두 번 펑펑 터진다? 그럼 거기서 엎드려 있으면 돼. 절대 안 터져. 봐봐, 여기 한 번 터졌지? 여기 오른쪽 두 번 터졌지? 두 번 터진 데는 bind 풀리기 전까지는 안 터져요. 그거는 무조건 확정이야. 넘어갈게요.
2페이즈 공략의 이해를 돕기 위한 초간단 패턴 설명. 해당 phase도 1페이즈와 동일한 게이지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여기에 한 가지 기믹이 추가되었다. 하루를 나타내는 시계가 bind 게이지를 둘러싸고 시침이 빙글빙글 돌며 정오, 석양, 자정, 그리고 여명이 찾아왔음을 알려준다. 이때부터는 bind에 걸릴 때마다 자정의 시간이 점차 줄어들며 bind에 너무 많이 걸리게 되어 자정이 소멸하게 된다면 데스 카운트가 얼마나 남아있던지 간에 게임은 여기서 끝! 파회 실패로 쫓겨나게 된다. 때문에 bind에 최대한 적게 걸려 하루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 그리고 세렌은 각 대에 맞춰서 폼 체인지를 시전하는데 이때마다 세렌의 공격 패턴이 조금씩 달라진다. 지금은 가장 먼저 찾아오는 정오폼만 알아보고 다른 폼은 각 대에 돌입할 때마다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자. 정오폼에서 본체 패턴은 총 4가지이지만 1페이즈 패턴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크게 어려울 건 없다. 찌르기는 1페이즈와 완전히 동일하고 돌진도 살짝 빨라진 것 외에는 달라진 게 없다. 때문에 이 두 패턴 모두 1페이즈와 동일하게 숙이기로 피할 수 있으며 예상했듯이 정오폼은 8각 레이저도 쏘는데 레이저가 4줄기 추가되어 12각 레이저로 변해 피하기 더욱 어렵게 되었다. 마지막은 기존에 있던 검기 패턴이 사라지고 세렌이 레이저 한 줄을 전방에 쏘는 패턴이 추가되었는데 맵 끝에서 맵 끝이 닿을 정도로 굉장히 길고 피격 시 회복 봉인과 함께 5초간 기절까지 시켜서 다른 패턴과 겹칠 시 굉장히 위험해진다. 마찬가지로 엎드려서 피할 수 있다. 이제 맵 패턴으로 넘어가자. 정오의 맵 패턴은 총 3가지로 첫 번째는 후닝이 단추라고 부르는 시한폭탄계 패턴이다. 맵바닥 전역에 랜덤으로 활성화되어 닿지 않아도 1초 뒤에 자동으로 폭발하고 채비댐도 35%로 제법 아픈데다가 게이지 상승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폭발에 휘말리지 않게 단추가 생성되면 즉시 그 자리를 벗어나야 한다. 두 번째 맵 패턴은 스케일링이라고 부르는 패턴으로 세렌 체력과 비례해 최소 2개에서 3개의 거대 레이저가 맵 상단에서 서로를 가로지르며 떨어진다. 채비댐은 10%로 미미하지만 게이지 상승을 동반하고 심지어 다단 히트 판정이기 때문에 어물쩡거리다간 연속으로 맞게 되어 한 번에 게이지가 풀로 채워지는 대참사가 난다. 시전 전에 예고 이펙트를 보여주니 재빠르게 자리를 피해주도록 하자. 마지막 맵 패턴은 사실 정오뿐만이 아닌 모든 시간대에 해당하는 패턴이며 게이지의 시침이 시간의 끝에 닿았을 때 다음 시간대로 넘어가기 전 세렌이 광역기를 사용한다. 맵 전역에 거대한 레이저가 떨어지는데 피격 시 사망과 함께 bind 게이지를 풀로 채워서 자정 시간대를 줄여버린다. 이때 떨어지는 레이저들을 잘 보면 레이저가 땅까지 닿지 않은 한 곳을 찾을 수 있는데 그곳은 세이프 존으로 여기에 들어가면 죽지 않고 패턴을 넘길 수 있다. 단 파티원이 한 명이라도 이 세이프 존에 들어오지 못했다면 연대 책임을 물어 세이프 존에 들어간 파티원까지 전원 죽여버리므로 파티원과 소통하여 세이프 존을 빠르게 찾아 모두가 시간 안에 꼭 세이프 존에 들어가 대참사를 막아야 한다. 정오 패턴 설명은 여기까지. 다시 후닝의 실전 꿀팁으로 넘어가자.
일단은 오른쪽 구석에 단추가 뜨거든? 보면 이렇게 붙어있으면 의문의 단추에 맞습니다. 의문의 단추에. 엎드려만 있을게. 엎드려만 있을게. 이렇게 의문의 단추에 맞아요. 그래서 오른쪽 끝에서는 웬만하면 있으면 안 돼요. 그 위치를 잡으면 안 돼. 그리고 bind 뺄 때 좋은 법. 스케일링이 빠지고 멀리서 레이저를 맞는 거. 이게 제일 좋아. 이거 절대 안 죽어요. 지금 이게 스케일링이거든. 이거 윙 스케일링 소리. 저게 빠지고 세렌한테 레이저를 맞는다. 이게 제일 베스트. 아니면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다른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세렌의 레이저가 빠지고 나서 스케일링이 나와. 그러면 맞으면서 가는 거야. 한 틱 맞으면서 빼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안전하게 빼는 법. 몸박이 없으면 구석에 돌진을 할 때 한 번 더 몸박되는 판정이 있어서 돌진하고 일어서면 엎드려 있다가 지금 일어서면 안 돼. 일찍 일어나면 이렇게 하면 죽는다.
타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팔각을 잘 피해야 돼요. 딜 손실을 줄이려면 팔각 때 엎드려서 피해줘야 돼. 이때 여기 엎드리면 피해줘요. 지금 위치 보이지? 팔각 때 엎드려서 피해주고, 여기가 이렇게 끝자락 이렇게 있는데 스케일링이 한 이쯤까지? 한 이쯤까지 오는 거는, 여 밑으로 스케일링이 오는 거는 안 맞을 확률이 높아요.
이것도 안 맞는 위치예요. 봐봐. 뭔가 맞는 것 같은데 안 맞지? 이게 그 감을 알아야 돼. 이거는 안 맞을 스케일링이다. 이런 걸 알아야 되거든. 제일 안전하고. 그리고 나로.
석양 꿀팁에 들어가기 전 초간단 패턴 설명. 석양 폼의 본체 패턴도 총 4가지이며 찌르기와 돌진은 역시 고정, 엎드리기로 피할 수 있다. 세 번째 패턴은 3연속 배기. 세렌이 플레이어에게 달려들며 즉사 공격을 3연속 퍼붓는다. 3타가 모두 즉사인 만큼 매우 위험한 패턴이지만 마찬가지로 3회 모두 엎드리기로 피할 수 있다. 마지막 패턴은 불똥 떨구기로 세렌이 위에서 천천히 떨어지는 불똥을 맵 전역에 떨군다. 채비댐이 40%인지라 닿으면 매우 아프고 스킬 봉인까지 걸기 때문에 웬만하면 맞지 않도록 해야 한다. 다음으로 보아야 할 것은 맵 패턴. 석양에 돌입하면 플레이어는 페널티를 받게 되는데 플레이어의 체력은 초마다 1%씩 떨어지고 설상가상 회복 효율도 20%로 제한된다. 여기에 더하여 맵 패턴이 2개. 첫 번째는 기둥 패턴으로 빛의 기둥이 생긴 곳에 거대한 검이 솟아오른다. 채비댐이 무려 90%로 굉장히 아픈데다가 게이지까지 상승시키는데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동시다발적으로 생성되어 플레이어를 아주 미치게 만든다. 여기에 더하여 맵 패턴이 한 가지 더, 바로 장막 패턴으로 화염의 벽이 나타나 맵을 3등분 내어 플레이어의 원활한 이동을 방해한다. 물론 넘어갈 수는 있지만 채비댐이 무려 50%이며 당연히 게이지까지 상승시키므로 잘 판단해 주어야 한다. 다시 후닝의 꿀팁으로 넘어가자.
예. 여기도 똑같이 평타 칠 때 뒤로 가는 거 가능해. 이렇게. 그러면 딜 손실 최대한 줄일 수 있어. 여기가 기둥이 여기가 하나 뜨고 그리고 여기가 하나 뜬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리레를 켜준 다음에 극딜을 해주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여기서 리레를 켜주는 게 제일 베스트. 딜을 해. 그리고 여기 왼쪽 위에는 여기 기둥은 어떻게 보냐면 여기 위를 봐야 돼. 여기 맵 있지? 여기 데미지 뜨는데 위가 비어있단 말이에요. 여기 살짝 얘를 밑으로 낮춰도 돼. 얘를 막 이런 데다 놔도 돼. 하드 세렌에서는 똥이 이게 게이지가 차요. 그리고 풀피 유지를 해준 상태로 풀피라고 치고 똥 맞아서 빼면 돼요. 다크 사이트 쓰고. 풀피면 이게 장판 맞아도 안 죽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포션 상시로 눌러주면서 빨아줘야 돼요. 풀피 유지가 제일 관건이거든.
자정 패턴 초간단 설명. 자정은 그닥 위협적인 패턴이 없으며 쌓여있던 게이지가 서서히 줄어들기 때문에 오히려 재정비를 하며 쉬어가는 구간이다. 자정이 시작되면 맵 여기저기에 작은 빛이 아래에서 위로 솟구치는데 채비댐은 15%고 게이지 상승도 동반하지 않아서 그닥 위협적인 패턴은 아니며 본체 패턴도 돌진과 찌르기 공격 마찬가지로 엎드리기로 피할 수 있다. 그리고 밀격이 하나 추가되었는데 채비댐 20%에 게이지 상승은 동반하지 않지만 엎드리기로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치고 빠지기를 잘 해주어야 한다.
그리고 여기서 딜할 때 붙어서 딜하는 애들은 밀격 조심하는 거. 때리다가 대시 이용해서 빠졌다가 돌아오기. 트점 대시 돌아오기 트점 이렇게.
마지막 여명 패턴 초간단 설명. 자정이 플레이어가 쉬어가는 구간이었다면 여명은 세렌이 쉬어가는 구간이다. 여명이 옴과 동시에 세렌은 보호막을 덮는데 이 보호막의 HP는 세렌 최대 체력의 10%로 플레이어는 이 보호막을 부수지 못하면 세렌은 다음 구간으로 넘어갈 때 이 보호막에 남은 HP만큼 체력을 회복한다. 게다가 이 보호막은 여명에서 플레이어가 피격당할 때마다 HP가 추가로 차오르는 구조라서 세렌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의 체력을 채우기 위해 플레이어에게 맹공격을 퍼붓는데 스턴을 동반한 빛의 검을 하늘에서 마구 내리 꽂아대며 혼란을 동반한 추격형 자폭 구체를 소환하여 플레이어를 괴롭히고 슈퍼 넉백을 사용하는 사슴들도 소환하여 플레이어를 이리저리 밀고 다니면서 마찬가지로 슈퍼 넉백을 동반한 장판형 투사체를 발사하여 게이지와 자신의 보호막 HP를 쭉쭉 채워댄다. 지금부터 후닝에게 이 혼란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배워보자.
일단 지워주는 거 우선으로 하고, 그리고 이거 동그라미 나올 때 이때 위점 하면 돼. 노르를 이쪽으로 끌어와서 살짝 끌어오고 넘어가서 세렌 딜 조금 더 해주고, 그리고 여기도 캡처 모드 켜주면 좋아요. 위에가 잘 안 보여서 노르가 박치기 할 때 오른쪽으로 가지고, 노르가 박치기 할 때 오른쪽으로 피해주고, 여기서 계속 딜하면 돼요. 노르가 박치기 할 때만 살짝 오른쪽으로 피해주고. 이게 맞아. 이거 모르는 사람 있는데 세렌이 뽑는 lurker 있잖아. 이게 일정 시간마다 나오는 거거든? 나로운 여기 있네? 하고 나오는 게 아니고 일정 시간마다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쯤 나오겠지? 그 다음 여기쯤 나오겠지? 그 다음 여기쯤. 계속 일정 시간마다 나오는 거라 나오고 넘어가면 돼요. 튀어나오고 나서 이제 살짝 넘어가는 식으로. 여기까지 세렌 공략 딱 마무리하고, 궁금한 거나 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설명해드리겠습니다.